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마가복음을 묵상하면서 아, 두 가지 시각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가가 우리의 시선을 이끌어가는 큰 방향입니다. 그리고 또한 두 번째는 그 안에서 기록하고 있는 사건들, 이 개개의 사건들이 주는 영적인 교훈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큰 방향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어제까지 말씀을 통해서 비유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 바다와 바람을 잠잠하게 하신 그 기적을 마가가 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비유를 통해서 마가가 우리에게 알려준 이 교훈은 비유를 통해 깨닫게 된 자들과 그리고 비유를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그 비유가 전혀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 그런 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의 비밀을 알게 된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분명히 이 제자들은 그 비유를 알고 싶어 했고 또 심지어는 예수님께 찾아가서 설명을 듣게 되는 특권을 누린 사람들이었습니다. 분명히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에 이어져 나오는 이 풍랑 속에서 이들의 믿음이 어떻게 반응되었는가? 오늘 이야기에서는 풍랑 속에서도 편히 주무시는 예수님의 모습과 그리고 풍랑을 만나서 두려움에 벌벌 떠는 제자들의 모습이 극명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믿음 없는 자들이다 라고 혼이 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얻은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어떤 때는 깨달음이 있는 사람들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여전히 깨닫지 못하는 사람의 모습으로 성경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자세히 살펴보면 깨닫지 못한 모습이 더 많지요. 아, 지난주 말씀에서 집 밖에 있었던 외인들과 달리 예수님 곁에서 비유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던 그런 특권을 제자들이 누렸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이신 정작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의미를 이 제자들은 전혀 살리지 못하고 풍랑에 벌벌 떠는 사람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바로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를 얻는 믿음의 용사가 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무섭게 풍랑이 이는 현실의 바다 위에 우리가 다 떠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런 과정을 겪고 있는 제자들의 마음 상태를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십일 절을 보니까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다 보는 앞에서 바람과 바다를 어떻게 잔잔하게 하셨냐면 꾸짖어서 잠잠하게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기적을 본 제자들의 온당한 반응은 과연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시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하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제자들은 그런 이해에 이르지 못합니다. 이들의 반응은 두려움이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스스로 질문을 던집니다. 아니, 예수님은 누구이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여러분, 마가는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제자들의 답을 예수님의 부활에서 찾도록 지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가가 우리의 시선을 끌고 가는 큰 방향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 우리가 묵상하겠지만 거라사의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은 더 큰 두려움을 느낍니다. 예수님의 권능이 경험되는 그런 곳에서 새로운 두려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두려움보다 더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으로 이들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분을 우리 삶에 모시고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안전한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풍랑이나 질병이나 위험, 뭐 이런 두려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우리 안에서 발견한다면 이제 우리가 두려워했던 이 모든 것이 더 이상 우리의 두려움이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마가복음의 이야기에서 이 새로운 질서 그리고 새로운 두려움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진정한 모습이 사람들에게는 가려진 상태로 세상 속에 계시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난 주일에 생각했던 역설입니다. 사람들이 그 위대함을 아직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후에 일어날 모든 결과들이 지금 감추어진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만 삶을 아, 바라보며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겪는 하루하루의 삶에서 가려지고 무시당하는 신앙의 가치들. 여러분, 이 사실은 사실 그 가려진 것이 위대한 것들이라는 것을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드러나지도 않는 감춰진 작은 일처럼 보이는 이 믿음과 이 신앙이, 그리고 믿음의 행위가 위대함으로 드러나고 사람을 바꾸고 거룩을 추구하는 오늘의 우리의 모습을 만들어내는 줄 믿습니다. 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진정으로 경험하는 사람들은요, 외적으로 성공하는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드러난 것에서 우리는 벗어나서 예수님 속에 감추어져 있는 진정한 위대함이 삶을 통해 드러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제자들도 아, 풍랑을 만나고 함께 계시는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하게 하실 때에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길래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가 두려움 속에 있었지만, 이들은 장차 예수님 속에 있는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바꾸는 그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위대한 제자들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겨자씨처럼 감추어진 복음의 능력을 사모하는 우리 뉴욕성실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우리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항해하는 이 인생의 배에 예수님께서 함께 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평안한 항해, 항해를 하고 있다고 느낄 때에도 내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선장이 되셔서 평안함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목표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드러나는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인생을 살아내시는 우리 믿음의 모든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